흔히 말하는 신도시 지역에 가면 찾아볼 수 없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전봇대입니다. 우리나라는 1979년 전기 보급률 98%를 달성했는데 생활 필수품인 전기를 각 가정으로 공급하기 위해 골목길마다 촘촘하게 전봇대가 세워졌습니다. 하지만 1990년대 들어 일기 신도시를 시작으로 새로 지어지는 대부분 주거지역에서는 전선을 땅에 묻어버리기 시작합니다. 전기뿐만 아니라 통신선, 상하수도, 석유, 가스 등 우리 일상에 필요한 생활 인프라는 전부 지면 아래 땅속을 거쳐 우리에게 도달하는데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길거리에서는 전봇대도 사라지게 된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지중화 시스템은 전봇대를 세우는 것에 비해 공사비가 많이 들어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전기줄을 땅속에 매립하는 경우 지상에서 있는 것보다 10배 넘는 비용이 들어가는데요. 하지만 가장 치명적인 단점은 따로 있습니다. 땅속에 묻혀있기 때문에 전선이나 배관 상태를 눈으로 확인할 수 없다는 겁니다. 수도관이 가장 흔한 사례인데요. 올해 초 환경부에서 발표한 2018 상수도 통계에 따르면 우리나라 상수도 누수율은 전국 평균 10.8%, 누수율이 가장 높은 제주도의 경우 43.3%의 수돗물이 중간에 사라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수도관 파열로 인한 누수는 돈 낭비, 물 낭비뿐만 아니라 싱크홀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빨리 찾아내서 손을 써야 하지만 쉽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그런데 수도관보다 더 큰 문제로 최근 떠오른 것이 바로 열수송관입니다. 지역 난방 시스템은 각 가정의 난방비 절감은 물론 대기 오염물질과 온실가스 배출량을 50% 이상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점차 보급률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100도씨가 넘는 뜨거운 물이 높은 압력과 함께 열수송관을 타고 가정으로 보내지는데요. 열수송관의 길이는 전국적으로 2000km가 넘습니다. 문제는 전국 열수송관의 약 30%가 매설된 지 20년 넘은 낡은 파이프라는 겁니다. 지난 2018년 경기도 고양시에서는 이 열수송관이 터지면서 한 명이 전신 화상으로 목숨을 잃고 26명이 부상을 당하는 안타까운 일이 벌어진 바 있습니다. 열화상 카메라를 이용한 검사 방법에 한계가 있는 지금 현실에서 이런 사고의 재발을 막기 위해서는 지하에 묻힌 파이프의 손상을 미리 파악할 수 있는 장비와 기술이 필요한데요. 아쉽게도 이상이 생길 만한 조짐을 미리 잡아낼 수 있는 기술은 전 세계적으로 전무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지난 2020년 10월 5일 전 세계 최초로 사물인터넷 기술을 활용해 지하에 매립된 파이프의 손상을 미리 감지할 수 있는 기술이 개발되었다는 소식이 언론을 통해 전해졌습니다.
서울기술연구원 도시인프라연구실에서 개발한 이 기술은 계측기기에서 전선에 전기 펄스를 주사한 뒤 반사되는 수치를 측정해 끊어진 위치를 파악하는 반사 영역법을 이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대 1km 길이로 연장되는 계측선을 지하 배관과 함께 매설하면 배관 손상이 감지되는 즉시 계측기기와 무선 센서 네트워크 장비를 통해 손상 정보와 위치를 파악할 수 있는 획기적인 기술인데요. 서울기술연구원 측은 이번에 개발한 기술이 세계 표준이 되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2014년 7월 31일 대만 제2의 도시 가오슝에서는 지하에 깔린 가스관이 연쇄 폭발을 일으키며 300명 넘는 사상자를 낳은 최악의 사고가 일어난 바 있습니다. 우리 인류는 쾌적한 생활 환경을 만들기 위해 지하철이나 가스관, 열수송관 등 우리에게 필요한 시설물을 땅 밑으로 숨겨왔지만 이러한 쾌적함과 편리함이 우리의 안전을 위협하는 일도 비일비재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의 손으로 세계에서 가장 처음 개발된 이번 실시간 지하관로 손상감지 시스템을 계기로 우리를 위협하는 보이지 않는 위험에서 조금은 자유로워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조만간 다른 영상을 통해 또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점에 대한 댓글은 언제든 환영합니다. 좋아요 버튼, 구독하기 버튼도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